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무젤로 서킷이에요. 지금 람보 타고 우루스 타고 여기 왔습니다. 아, 차가 너무 더러운데 어제 아주 폭풍우를 만났어가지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하늘이 진짜 도왔네요. 아. 아무튼 오늘 여기서 우루스S 타고서 이몰라 서킷까지 지금 달릴 거예요. 경주장에 들어갈 건 아니지만 한국에서 너무 궁금했었던 차기도 해서 여기 람보르기니 본사 가서 빌려왔습니다. 이제 가보시죠. 우루스S 익스테리어 인테리어를 여기서 살펴보겠습니다. 저기 지금 무젤로 서킷에서 소리가 조금씩 들려요. 음. 아무튼 이번 시승차 이 우루스S 같은 경우는 Ad Personam 프로그램이 적용이 돼가지고 지금 차값이 한 이억 팔천만 원 기본값에다가 옵션이 한 구천오백여만 원, 일억 원 가까이 들어가서 사억 가까이 되는 <laughs> 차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우루스 시승기를 먼저 보여드렸었는데 얼굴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우루스는 여기에 이 시꺼먼 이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니라 여기 이런 노란 줄, 그 노란 줄이 아니라 차체 색깔이랑 같은 줄도 들어갔었죠. 그러니까 인상이 좀 더 날카로워졌고 엔진이 십육 마력 올라갔을 뿐만 아니라 요거 벤트가 생겼어요. 근데 이것도 지금 Ad Personam 그것 때문에 이게 원래는 검은색이거든요. 이거 여기도 그 블랙 하이 글로시 컬러가 들어가는 건데 얘는 저것도 칠을 했다. 그리고 곳곳에 지금 옵션이 들어가서 이 휠도, 아, 지금 타이어는 지금 윈터 타이어입니다. 진짜 더럽네. <laughs> 예, 뒷모습은 다른 건 없어요. 저 머플러는 우루스 퍼포만테가 되면 그 아크라 티타늄 머플러가 들어가죠. 근데 얘는 이제 우루스 S까지는 그냥 이런 실버 머플러가 들어가는데 얘도 충분히 소리가 좋습니다. 예, 근데 요즘에 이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 쓰는, 아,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 차들은 소리가 그래도 스트라다 컴포트 모드를 두면 굉장히 조용하죠. 근데 또 코르사나 스포츠 두면 굉장히 커지고, 얘는 트렁크가 이 캐리어를 실었는데 골프백이 네 개 정도 들어갑니다. 예, 요 트레이는 제거할 수 있고, 그렇죠. 이 인테리어도 지금 가죽 안 쓴 데가 진짜 없어. 아무튼 Ad Personam이 적용이 돼서 지금 옵션이 엄청 많이 들어갔다는 거, 그게 포인트고요. 얘 이것도 들어갔어요. 밝아서 안 보이는구나. 여기에 이거 람보르기니 로고 바닥에 드리워집니다. 여기 Ad Personam 이 실이 들어가 있죠.
와, 가죽 보면 진짜 안 쓰인 데가 없어요. 여기만 카본이고 이것도 비카본 뭐 패널 그거고, 가죽, 가죽, 가죽도 지금 투톤이야. 그리고 시트도 통풍 다 되고요. 일층 시트인데 선루프도 들어갔고, 어 그리고 이거 들어간 거 저 처음 봤어. 이 우루스에 rear entertainment system 들어간 건 처음 봤어요. 이 후방 시야는 예상보다는 그렇게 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저 룸미러로 봤을 때. 그게 있고, 야, 여기까지도 다 알칸타라네. 우루스S 같은 경우는 이제 퍼포먼스는 육백육십육으로 이것도 굉장한 출력이잖아요. 그거 플러스 럭셔리로 완전히 가버린 그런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뱅앤올룹슨 스피커 커버도, 아, 그리고 어제 팩토리 투어를 했는데 거기서 들은 얘기 중에 되게 재밌는 게, 옛날 람보르기니 쿤타치나 미우라나 다 그 간디니, 디자이너 간디니가 디자인을 했었는데, 그는 이제 이 형태에서 완벽한 건 그 다이아몬드 그거라고 얘기를 했었대요. 그게 이제 지금은 하지만 람보르기니는 더 이상 간디니 그룹에다가 간디니에다가 디자인을 맡기진 않지만 그의 디자인 유산은 곳곳에 남아 있어 가지고 다이아몬드 골 뿐만이 아니라 이런 거 보시면 데이라이트, 이 Y자 있죠? 이것도 그 다이아몬드의 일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까지도 어, 이 테크니카 엘이디도 이건 기본 사양이에요. 코너링 라이트라든지 그런 게 들어간 거고, 여기도 보면 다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간디니의 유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곳곳에 다이아몬드가 많죠. 여기도 이 오각형, 육각형이 많죠. 음, 요거 이런 벤트라든지, 예. 이 우루스 인테리어는 운전자에게 이 주행에 필요한 정보를 굉장히 직관적으로, 직관적으로 알려주는데, 계기판만 보고 있어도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 스트라다 모드, 컴포트 모드고, 자, drive mode selector를 여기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아, 이게 근데 백이 안 돼. 내리는 거밖에 안 돼. 음, 스포츠로 가도 바뀌는 건 없고, 근데 스포츠로 가기만 해도 이에스씨가 제한적으로 해제가 됩니다. 좀 더 약한 이에스씨가 걸리고, 자, 그리고 코르사로 바뀌면은, 코르사 모드로 가게 되면은 어, 기어 단수가 가장 크게 떠오르고 이제 엔진 회전기가 바뀌죠. 그것뿐만 아니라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시는 것처럼 이 위에 구슬들 있죠? 이걸로 엔진 회전 올라가는 걸 직관적으로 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G포스 횡지 보여주는 거라든지, 어, 아우디 차처럼 여기 전체를 지도로 띄우진 않아요. 이 버튼은 뭐 아우디 버튼이랑 똑같은데 view 버튼 눌러도 오른쪽만 뭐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파워 토크, 그리고 이거 파워 토크를 킬로와트랑 뉴턴미터 저거 보여주는 거, 롤링이랑 피칭 보여주는 거, 그리고 이건 구동력 배분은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겁니다. 예, 연비는 삼 점 구. 아, 연비는 제가 어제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노력해봤는데 팔 점 사까지는 기록해봤어요. 근데 뭐 기름 탱크 가득 채우면 한 육백오십 킬로미터 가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이 왼쪽도 지도는 요렇게만 띄우는 게 전부입니다. 이건 스마트폰은 무선 미러링 되고, 카플레이라든지 이거는 첨단 운전자 보조기능, 아우디랑 똑같죠. 여기 보면은 이거 세트 눌러서, 그리고 뭐 차간거리 유지라든지 하는 거 방식, 작동하는 방식 똑같고, 그리고 전체 활성화 비활성화 버튼 이 위쪽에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보여주거나 여기서 이제 많은 정보들을 볼 수가 있는데, 예. 그런 게 있고, 이 화면도 지금 예, 보자면 음, 이건 지금 웨이즈 저희가 지금 그 내비게이션 앱을 쓰고 있어 가지고 보여주는 거고, 자, 그거 말고는 메뉴적인 부분은 이거 뭐 한국 버전이랑 다르니까 그냥 참고만 하셔요. 람보르기니 아니마, 이거는 이제 drive selector에서 개인화하는 거죠. 개인화는 이 이고, 얘가 지금 오프로드 패키지가 들어가서 여기 드라이브 모드가, drive mode selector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나 되죠. 이게 여섯 가지가 아닐 거예요. 오프로드 패키지가 안 들어갔으면. 그리고 이고로 가보면 예, 이렇게 traction, 핸들링, 라이드 세 가지를 조합할 수가 있다는 거. 이 밑에는 지금 뭐 공조장치들인데, 예, 다른 건 없고, 이게 그리고 약간 뭐랄까 후진을, 후진할 땐 이거 땡기거든요. 근데 전진하려면은 shift pedal 땡겨야 되는 거. 이게 좀 젬병이야. <laughs> 두 번 해야 되죠. 여기서 땡겼다가 밀면 좋겠는데, 음, 센터 armrest는 확장됩니다. 여기는 키 포켓. 우루스S 뒷자리에 앉았는데 일단 거주성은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 이 차가 옵션이 지금 되게 많이 들어가서 보시는 것처럼, 이야, 이게 엄청나네 진짜. 이 천장까지도 이 가죽 감싼 차는 저는 지금 큐에잇이나 벤테이가가 이런 게 있었나? 뭐 아무튼 우루스에서는 전 처음 보는데 진짜 이 차는 럭셔리의 극상이군요. 하지만 이 sunshade가 이 열 sunshade가 없다는 거. 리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은 지금 제가 사용할 줄 몰라서 그러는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얘가 지금 한글이 되네. 이게 그러니까 전화기를 미러링해서 하다 보니까 한글도 볼 수가 있네요. 음. 그리고 이건 좋네요. 이게 일체형 시트가 들어가면 저는 뒷자리 승객 입장에서는 앞에 시야가 확실히 좀 제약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 우루스에 들어간 일체형 시트는 뭔가 여기를 되게 잘 깎아 놓은 것 같아. 시야 좋습니다. 정숙성적인 거는 지금은 일단 스트라다 모드인데 스트라다 모드에서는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아요. 예. 그리고 이 방금도 트랙터가 지나갔는데, 그리고 이제 오토바이들 지나갈 거거든요.
아주 잘 차단돼 있죠. 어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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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난리 났네. 스포츠나 코르사로 가게 되면 확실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스포츠로 뒀는데, 음, 저 후적 터지는 거가 좀 들어오긴 합니다. 근데 그거 말고는 괜찮아요. 이 열에서도 확실히 스트라다보다 스포츠 모드가 더 차의 움직임이 적어서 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운전할 적에는 이게 스포츠 모드나 코르사로 두면, 코르사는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스포츠에서는 운전자 입장에서는 편할지 모르지만 이 열 승객에게는 이 배기음이 신경 쓰이겠다, 좀 피곤하게 느껴질 수 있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타보니까 제가 뭐 이런 청각적으로 둔감한 것도 있지만 괜찮네요. 그리고 이 열에 앉았다가 지금 조수석으로 간 나 기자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어, 이 정도면 오히려 재밌게, 재미도 있고 괜찮은 수준인데, 뒤 배기음 들리는 게 이 열보다 일 열이 더 뭐랄까 소리는 많이 들어온대요. 그러니까 우루스가 운전자의 운전 그 fun driving에 포커싱을 맞춘 것도 있지만 이 열 승객에게는 그런 안락함까지도 신경을 써가지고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은 코르사예요?
예.
야, 얘 고속에서 진짜 좋구나. 일 열에 앉아서 운전하다가 이 열에 앉아보니까 우루스에 대한 그런 좀 평가가, 평가를 더 좋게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할 수 있는 게 많은 차입니다. 우루스를 이렇게 오프로드에서 탈 일이 흔하진 않겠지만 어쨌거나 에스유브이니까 당연히 갈 수 있는 거고, 다만 이제 차주 입장이면 굉장히 마음이 쫄리긴 하겠네 이거. 그리고 이 시승차는 지금 오프로드 패키지가 또 적용이 돼가지고 이게 얼마였더라. 그래서 넣으면 확실히 도움은 될 것 같아요. 이런 유사시에. 우루스S 출발! 와, 지금 이 길 보이시나요? 한국에서도 이런 길은 안 달렸는데 오토바이 타고 우리 가는 오도제든 말티제든 어딜 가도 이렇진 않은 것 같은데 이게. 근데 여기 지금 무젤로에서 이몰라 가는 길 자체가 너무 스토리가 굉장한 구간이라서, 야, 얘는 역시 스트라다는 별로구나.
그렇습니다.
예.
스트라다로는 안 됩니다.
아, 이게 말이 되나?
네. 그냥 가족을 태우고 다니더라도 스트라다보다는 스포츠가 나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그냥 이건 뭐 숙련도 문제일 수 있겠지만 차의 무게는 굉장히 잘 느껴져요. 근데 뭐 그게 어쨌거나 운전자에게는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차가 그 정보를 제대로 진솔하게 정직하게 알려주니까 움직임 파악하는 데는 도움이 되겠죠. 나경남 기자님과 조건희 기자님을 태우고서 가는 게 얼마나 이게 동승자 입장에서는 피로도가 훨씬 큰 걸 아는데 미안한 게 크네. 미안합니다. 그냥 여기서 한번 더 쪼이게 코르사로 갈게요. 윈터 타이어인 거를 감안하고 보면은 만약에 이 그립이 더 잘 나오는 그런 스포츠 타이어라고 한다 그러면 정말 그 소위 말하는 떡 그립일 것 같아요. 물론 이 무게중심 높은 건 달리는 내내 느껴지긴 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저는 그냥 웬만해서는 그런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열받기 전까지는 아주 어떤 훌륭하다 그럴까? 그런 큰 제동력을 내진 않으니까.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네. 그냥 일반 상황에서도 이 브레이크 되게 좋다. 오. 음. 어, 저런 꼬부랑에서 약간 이렇게 튕길 때, 그럴 때까지도 움직임 제어는 정말 정점인 것 같아요. 이 엠엘비 에보 플랫폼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아주 절정인 것 같아요. 그 포텐셜이. 네, 이제 내리막이니까 달리면서 정리를 해보자면, 어, 이거를 또다시 뭐 벤테이가라든지 카이엔이랑 비교를 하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 탁 그 세대 중에서는 사운드적인, 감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우루스가 좀 더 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벤테이가는 그때 타면서 느꼈었던 거는 나가는 거야 뭐 끝장나게 나가는데 가끔 이렇게 한기가 서리더라고요. 무서워가지고 나가는 건 나가는데 내가 제어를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반면에 우루스 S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이렇게 좀 세게 몰아붙인다 한들 제어하면서 조절하면서 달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어쨌거나 뭐 종합적으로 보면 운전 자신감적인 부분에서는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뭐 중형 또는 중형 에스유브이 타듯이 차가 느껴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형 카이엔에서 처음 선보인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는 이전에 있었던 피디엘에스 플러스보다 더 신속하게 켜지고 꺼지고 쫙 맞은편에 차가면 끄고. 이야. 차선 변경할 적에 들어가려는 차선에다가 빛을 확장해 줍니다. 운전자의 시야를 더 미리 밝혀준다는 데 큰 의미가 있죠. 또 활성화가 되면 또 보여드릴게요. 어, 또 활성화가 됐죠. 저 앞에 아반떼랑 제 차 사이 바닥이 이제 밝아졌잖아요. 여기서 오른쪽을 키면, 그리고 차선 넘어가면 넓어졌죠. 어, 그리고 들어가면 좁아지고, 왼쪽으로 방향 넣고 가면 넓어지고, 오, 차선 들어가면 좁아지고. 이 차는 정말 할 수 있는 게 많겠네. 코르사를 두고 달리고 그러면 그냥 아빠든 엄마든 재미있게 스포츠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평소엔 그냥 스트라다 또는 평소에도 스포츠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뭐 소위 우리가 말하는 가족형 에스유브이, 대형 에스유브이, 고급 에스유브이로 쓸 수 있겠습니다. 스포츠 스트라다로 돌아가려면 한 바퀴를 삥 돌아서, 게다가 이거 지금 오프로드 패키지가 적용된 차면은 드라이브 모드가 여섯 가지나 돼서 딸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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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스트라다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 그게 있고, 트렁크가 약간 좀 아쉬운 거, 그거 빼고는 어우, 우루스에스는 네, 돈만 있으면 뭐 한 우리나라에서 기본 시작가가 이억 구천이잖아요. 거기다가 옵션, 얘 근데 깡통으로 못하겠지 얘도. 옵션 한 팔천만 원, 구천만 원 넣어서 사억 있어야 되네. 못 사겠어요. 암튼 이탈리아에서 아 여기까지 하고 엔딩은 이따가 그 이몰라에서 해야겠다. 네, 오늘 이렇게 무젤로 서킷에서 이몰라 서킷까지 거리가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어, 그 길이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달려봤던 길들 중에서도 뭐 평생 못 잊을 만큼 옛날 정말 실제로 레이스가 펼쳐지던 길이었어가지고 어, 우루스S 타면서 너무 즐거웠었고, 이 차가 정말 얼마나 이런 multi-tool처럼 운전자에게는 재미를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같이 동승자에게는 안락함까지 주는 그런 아주 다양한 뭐 만족도를 줄 수 있는 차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 지금 적진 침투거든요. 온, 온통 지금 페라리예요. 어, 달리는 차들도 거의 다 페라리야. <laughs> 그래서 람보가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막 쳐다보는데 더 남다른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여기는 지금 무젤로 서킷에서 이 산길 타고 초입에, 초입은 아니고 이렇게 쭉 오다가 이 길 따라가면 이제 이몰라 서킷으로 가거든요. 근데 여기 레스토랑이 지금 지나가다 그냥 커피 마시려고 들렀는데 엄청난 곳이었어. 천구백팔 년에 오픈한 레스토랑이에요.
여기 천구백팔 년부터 있었고, 원래 여기 길이 흙길이었어요. 보니까 그 흙길이었고, 그 시절에 과거에 무젤로 서킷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일반 도로 서킷이었고, 그래서 전체 아까 전에 무젤로 서킷 전체를 보면 그 아까 육십팔, 육십 몇 킬로인가라고 그랬죠?
이야. 네. 네.
그 서킷에서 여기는 네 번째 포스트, 예, 네 번째 저기 코스의 네 번째 정도 되고, 저 밑에 있는 스카르페리아에서 일 번, 거기가 일 번, 거기서 출발해서 이걸 타고 여기 지오고, 여기 조고, 이게 저기 저기 써 있는 주소가 있는데 비아 델 조고라고 써 있거든요.
아. 네. 네.
여기 파소 델 조고 뭐 이렇게 돼, 돼 있었어요. 파소 디 조고. 그래서 조고 길, 조고 고갯길.
어.
여기가 근데 motorcyclist들 성지 중에 하나.
성지인가? <laughs> 와, 우린 진짜 얻어 걸렸다.
예. 그 어, 지나가다가 그냥 이몰라 가는 길 예쁘던데요? 그러고서 <laughs> 거기로 가죠. 그러는데 가다가
우리 스테이크 먹고 가게.
어? 된대요?
어.
우리 여기 주차장이
어, 그럼 먹어야지.
그러니까.
있어서 그냥 주차장이 있어서 여기 멈춰갖고서 뭐 좀 찍고 갑시다.
예.
커피나 한 잔 마시고 그랬는데 들어가 보니까 아내가 뭐야 이게. 그랬더니 저 아저씨가 또 우리 파올로 아저씨가 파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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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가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제트원을 보여줬는데, 가와사키 제트원을 보여줬는데,
파블로의 아저씨도 파오로. 육십 년 된 거.
오호. 우와.
우와, 제트원이야. 와, 어, 아, 맘마미아.
어.
오,
예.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 오리지널.
우후. Wow.
맘마미아.
Wow.
이야. 오, 키로수가 팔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오십 년.
웬만한 박물관에 있는 애보다 상태가 좋은
이야.
네, 말도 안 돼.
것 같아.
대박.
이거 그 오리지널 그대로 있고, 어, 말도 안 돼.
녹도 없고 누유가 조금 있긴 하던데.
여기
네, 오래됐으니까.
저 정도면.
아.
아, 포장이야?
아, no.
오.
Can we eat here?
Now no, because I full.
아, full,
아,
Sorry.
오케이,
아,
맞네.
Ah, you want cash? Uh, no, sorry.
yes. Sí, sí.
Only on this reservation. Very important reservation.
아,
아, 오케이.
If you want break the next time, you telephone or uh, you with the messenger
아,
예, 예, 예,
WhatsApp,
아하.
예, 예.
WhatsApp the number.
아,
This number.
아, 안 되는 거래. 여기가, 여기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 백 일
야,
세계에서 스테이크가 가장 맛있는 백한 개 중에 하나.
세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뭐야?
이게 steakhouse.
이야.
이탈리아에서 뭐 그 steakhouse 뭐 그 선정된 것 같고, 이것도 이제 그 이탈리아에서 cucina
학회.
음,
이게 학회라고,
맛집.
아,
예. 그 Accademia Italiana della
Sorry, but
아, 먹는,
Cucina에서.
today I have many people. It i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mpossible for me. But in
I don't.
Shame.
the summer, no problem for here. But I have <laughs> okay.
Maybe next time. Yeah, next time. We'll visit again.
In the summer, in, on the table here, but now is uh,
We will. Okay, okay.
it's good. Yeah.
Just okay.
Just take a picture of steak.
Good.
<laughs> Okay. 여기가 정말 오래된 식당인데, 이게 여기가 지금 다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어, 어느 정도냐면, 이게 티본 스테이크인데, 이거를 여기다 굽는 거예요. 한 입만 주면 안 되나? 아, 너무 아쉽다.
He's dead.
He's very famous, but he is passed away
Ah, eccolo qua.
아, 제가 얘기해 줬어요.
few years ago. 아, 아, 오케이. 구본무 회장. 어, yes.
이야,
어, and this one would be
신기하다.
Eh, the friends, the co- collaborator, collaboratori.
his, 아, she's, 어,
같이 일하는 사람, collaboratore.
Buongiorno signori.
그렇지.
Un paio di posticini.
Oggi no, perché mi arriva un pullman, mi dedico tutto a loro, c'ho quaranta, c'ho quaranta
아이고, 이뻐. 아,
아,
persone, anche loro volevano mangiare.
E allora bene, bene, meglio
buongiorno.
아이고.
così per voi.
드디어 이제 차를 반납하러 왔습니다. 밤에 보니까 더 멋지네, 람보 박물관은.